행복한 상상, 소보루의 성경동화 이야기 시간이에요. 저번 시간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를 통해 여리고성을 무너뜨리고 이스라엘 사람들이 가나안에서 살 수 있도록 해주셨어요. 대신에 하나님께서는 나쁜 짓을 계속 일삼는 가나안 사람들을 모두 쫓아내라고 하셨죠. 하지만 오랜 전쟁으로 지쳐버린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들을 모두 쫓아내는 것을 포기했어요. 그저 이 아름다운 땅에서 편안하게 살고 싶은 생각뿐이었죠. 그러다가 여호수아가 죽고 오랜 세월이 흐르자 사람들은 또 나쁜 짓을 저질렀다고 하는데요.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 함께 성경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25화 하나님 편에 선 사람들. 여호수아가 죽고 이스라엘 사람들은 가나안 땅에서 오래오래 살았어요. 가나안 땅에는 이스라엘 사람들뿐만 아니라 우상을 섬기는 가나안 사람들도 살았죠. 오랜 시간이 흐르자 이스라엘 사람들은 가나안 사람들과 서로 결혼도 하고 친하게 지내기도 했어요. 그러다 보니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을 까맣게 잊고 우상을 섬기며 우상 앞에 절을 했지요.
신이시여, 우리를 항상 지켜주시옵소서.
하나님은 나쁜 짓을 일삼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며 너무 슬펐고 화가 나셨어요.
안 되겠다. 내 저들에게 벌을 내려야겠구나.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민족들을 하나님 곁으로 돌아오게 하려고 다른 나라의 못된 왕을 보내셨어요. 못된 왕은 이스라엘 사람들의 곡식을 빼앗고 열매들도 빼앗았어요. 무려 20년 동안이나 이스라엘 사람들을 괴롭혔답니다. 그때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맞서 싸웠지만 매번 지고 말았어요.
그제서야 사람들은 하나님께 지은 죄를 깨닫고 반성을 했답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 우리의 죄를 용서해달라고 기도합시다.
맞아요. 우리의 신은 하나님 한 분 뿐이세요. 다시는 우상 앞에 절하지 않겠어요. 사람들은 하나님께 그동안 잘못했다며 용서를 빌었고 이 전쟁에서 이기게 해달라고 간절히 기도했어요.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기도를 들어주시기로 했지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드보라라는 여인을 선택해 그녀에게 못된 왕을 물리칠 계획을 알려주셨어요.
드보라야, 내가 저 못된 왕을 쫓아낼 수 있게 하겠다. 너는 바락 장군에게 가서 나가 싸우라고 말하거라. 네, 하나님, 알겠습니다.
드보라는 이스라엘의 훌륭한 장수였던 바락 장군에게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어요. 그런데 그 말을 들은 바락 장군이 말했죠.
알겠소. 네, 이스라엘 군대를 끌고 가 저들과 싸우겠소. 하지만 당신이 나와 함께 가야 하오. 당신이 가지 않는다면 난 싸우지 않겠소.
사실 바락 장군은 내심 질까봐 겁이 났던 거예요. 그 말을 들은 드보라는 당당히 대답했어요.
네, 알겠습니다, 장군님. 제가 싸움에 함께 하겠어요.
드보라는 바락 장군과 함께 전쟁에 나갔어요. 그리고 용감하게 열심히 싸웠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앞으로 나가 열심히 싸웁시다.
군인들은 드보라와 바락 장군의 말을 잘 따랐어요. 그 결과 이스라엘 군대의 대승리로 끝이 났답니다. 한편 적군의 대장이었던 시스라 장군은 전쟁에서 지자 도망을 치기 시작했어요.
우리가 지다니 말도 안 돼. 멀리 도망가야겠어.
시스라 장군이 한참 도망을 치고 있는데 멀리서 한 천막이 보였어요.
일단 저 천막에 좀 피해 있어야겠다.
천막 안에 있던 여인이 시스라 장군에게 말했어요.
제 천막에서 좀 쉬세요. 이곳은 안전해요. 여기 있으면 바락 장군도 당신을 찾지 못할 거예요. 정말 고맙소.
그 여인은 야엘이라는 여인이었어요. 야엘은 처음부터 못된 짓을 일삼는 시스라 장군을 도와주고 싶지 않았어요. 그래서 지친 장군이 마음 놓고 푹 쉬도록 우유를 주고 잠자리를 제공하였죠. 그리고 장군이 깊게 잠든 사이에 장군을 죽이고 말았답니다. 나중에 그 사실을 알게 된 바락 장군과 이스라엘 군대는 큰 승리를 한 것을 기뻐했고 적군들은 모두 겁에 질려 멀리 도망가 버렸어요.
우와, 우리가 이겼다. 우리가 이겼어.
이스라엘 사람들은 기뻐하며 하나님께 감사했고 그 뒤 오랫동안 드보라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며 다스렸어요. 마침내 이스라엘에 오랫동안 기다렸던 평화가 찾아왔답니다. 여러분, 비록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등지고 멀리 떠났지만 하나님은 저들을 포기하지 않으셨어요. 부모가 자녀를 꾸짖고 책망하듯 주변 나라들을 회초리 삼아 다시 돌아오게 하셨죠. 뿐만 아니라 다시 하나님께로 향하여 돌아오는 백성들을 한결같이 맞아주시는 하나님을 만나게 돼요. 또 여기서 그치지 않고 하나님은 저들에게 승리와 평화를 주셨죠. 여러분, 하나님은 과거에나 지금이나 하나님의 편에 선 사람들에게 편들어 주시는 분이랍니다. 오늘 밤도 드보라와 야엘처럼 하나님 편에 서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승리의 밤 되시기를 바랄게요. 행복한 상상, 소보루의 꿈꾸는 동화 이야기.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